전 세계적으로 또 우리나라의 당뇨병 인구는 얼마나 되나요?
지금 심평원에서 당뇨병 약을 먹는 사람만 삼백만 정도로 돼 있고요. 그 당뇨병인지 자기가 인식을 못하는 사람까지 생각을 하게 되면 오백만 정도로 추정을 합니다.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는 지금 삼억 팔천만 명을 넘었습니다.
네, 그 생각보다 당뇨병 환자분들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은데요. 그 현대의학이 눈부신 발전을 해오면서 많은 질병들을 지금 완치를 하고 또 정복을 하고 있습니다.
예.
그런데 이 당뇨병은 사실은 완치가 어렵고 또 어떻게 보면 불치병으로까지 알려져 있는데요. 이 과- 과연 당뇨병 발병 기전은 어떤 겁니까?
칠십 년대 우리나라 당뇨병 인구가 십만이 안 됐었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그 오십 배가 넘는 이제 오백만으로 추정이 되는 상황이고, 그리고 이제 우리가 먹는 음식이라든지 운동하고 상당히 관련이 많은데, 그 약을 이제 사용하게 되면서 약에 대한 맹신 때문에 운동을 게을리하고 음식 관리를 잘 안 하는 경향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사실 그 약을 먹기 전에 우리가 운동을 최대한 열심히 해줘야 되는 거고, 그리고 우리가 노력을 해서 안 되는 경우에 이제 약을 먹는 게 제일 좋습니다.
네, 그 당뇨병의 정의가 과거에는 인슐린 분비에 문제가 생기고 인슐린이 부족해서 당뇨병에 어떤 문제가 생긴다라고 알고 있었는데, 현대 최신 의학에서는 당뇨병의 원인에 대해서 좀 다른 측면으로 접근하고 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.
예.
그것도 한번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설명해 주십시오.
기존의 당뇨병의 정의는 인슐린이 부족하거나 인슐린이 제 기능을 못해서 생기는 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하지만 최근 의학계 보고에 의하면은 그 인슐린을 분비하는 세포들이 염증에 의해서 파괴되는 병으로 이제 보고가 되고 있고, 실제로 이제 염증을 치료해주는 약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은 아직까지는 약이 없는 상태입니다.